안녕하세요. 단독자TV 단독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학 시간으로서 예전에 했던 그 프로젝트 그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어떠한 사회학자를 얘기할 것이냐, 바로 호세 오르테가라는 사람인데, 뒤에 이름을 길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호세 오르테가 이 가세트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오르테가라고 많이 부릅니다. 또 여담인데 오르테가라는 또 이제 격투기 선수가 있어요. UFC. 여기 UFC 보시는 분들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남자라면 또 이렇게 또 격투기 같은 거 보면서 또 희열이라든가 어떤 그 지지 않는 인간의 투지 같은 것들, 피가 흐르면서도 끝까지 싸우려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이제 짜릿함이라든가 어떤 깨달음을 얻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깨달음까지는 오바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UFC 같은 걸 보면서 저런 어떤 인간의 불굴의 의지 같은 거를 느낍니다. 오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이 오바라고 생각하든 과장이라고 생각하든 사실입니다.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과 싸우기 위해서 올린 게 아니니까 이 영상을 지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 오르테가, 이 가세트라고까지 full name을 한번 적어 볼게요. 여기 이제 다 띄는 겁니다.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호세 오르테가 이 가세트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사람이에요. 스페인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마드리드라는 도시 있죠. 축구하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마드리드가 또 축구를 잘하기로 유명하고, 이 마드리드의 이제 저널리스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이제 저널리스트였던 거죠. 어머니나 아버지가. 근데 이제 부친 같은 경우에 이제 저널리스트로 활동을 했는데 주로. 근데 이제 이 부친이 기고한 신문이 있어요. 신문 중에 이제 이름이 이제 엘 임파르시알이라는, 좀 이름이 어렵죠. 엘 임파르시알이라는 이제 이 부친이 기고한 신문에 이제 평론을 씁니다. 이 가세트가 평론을 쓰면서 이제 세계적인 이제 저작이라든 것을 많이 남긴 사람이라기보다도 이 사람이 그러니까 에세이라든가, 우리들 많이 쓰는 에세이 있죠. 에세이가 엄청난 전문적 지식이 필요해서 쓴다라기보다도, 그냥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대중적인 것과 좀 가까운 그런 느낌이 있죠. 글 중에서 이런 에세이라든가 어떤 저널리스트로서 이제 평론을 주로 담당을 했다. 에세이나 평론, 이런 것에 이제 무게를 뒀던 사람입니다. 이 오르테가가. 그래서 이제 1931년에 얼마 안 됐죠, 사실상. 스페인이 이제 공화국이 됐죠, 이때.
예, 스페인이 이제 공화국이 됐는데 이때 이제 의원이 됩니다. 오르테가가. 예, 의원으로 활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신헌법, 공화국에 걸맞는 이제 헌법이 있어야겠죠. 신헌법을 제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공헌을 합니다. 예, 공화국에서. 자, 오르테가의 이제 중요한 부분, 예, 좀 알려져 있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고, 자, 오르테가를 얘기할 때 이제 조금 특기할 만한 게 있어요. 특기. 뭐 잘한다 이런 게 아니라 특이하게 기록할 만한 사항 뭐 이런 거라고 할 수 있겠죠. 특이할 게 뭐냐면은 돈키호테와 관련돼 있습니다. 돈키호테. 돈키호테와 뭐와 관련돼 있을까? 자, 이 오르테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이 돈키호테가 이제 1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책이니까. 예, 세르반테스, 미겔 데 세르반테스의 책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세르반테스 역시 스페인 사람이었고, 그죠? 감옥에서 돈키호테를 저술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돈키호테를 오르테가가 1장을 모두 암기했다라는 그러한 이제 들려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두 암기했다라는 게 뭐 옮겨 쓴 이제 뭐 저작마다 내용이나 글자가 조금씩은 약간씩 다를 수가 있죠. 근데 1장을 모두 암기했다라는 얘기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내용의 흐름 자체를 너무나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다 알고 있었다? 약간 이런 느낌. 뭐 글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어떤 번역본을 다 암기했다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고, 예, 약간 그런 이제 일화가 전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특이한 상황이죠. 자, 오르테가가 했던 얘기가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오늘날의 대중은 사회적 권력의 이제 자리에 올랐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 권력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원래 대중이라는 게 오르테가는 자기 자신을 지도하는 것조차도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기존에. 그런데 이제 오늘날에 들어서면서 20세기에 들어서면서 21세기, 물론 오르테가가 살았던 시절은 20세기였죠. 예, 그래서 이제 자신을 지도하는 것도 불가능했던 이러한 대중들이 지도자의 지위에 이러한 올라왔다. 예, 지도적인 위치에 올라선 것에 이제 오르테가는 위기감을 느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말만 들었을 때 오르테가가 그럼 뭐냐 이놈 엘리트주의자냐, 완전히 그냥 무서운 놈이네, 사상적으로 불순한 놈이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제 오르테가가 얘기했던 대중의 반역이라는, 이 대중의 반역이라는 개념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개념을 얘기해드리면 오르테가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뭐 위험하거나 불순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출생 연도하고 사망 연도를 안 적었네. 그죠? 1955년에 사망합니다. 뭐 그렇게 단명하신 분은 아니에요. 그죠? 예, 연도로만 따지고 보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얘기할 이 대중의 반역이 어떤 내용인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사회를 나눌 때 이제 엘리트 계층하고 대중계층으로 이제 나누어 봅니다. 물론 요 사이에 중산층이라든가 뭐 여러 이제 계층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사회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이분법을 하게 되면은 엘리트냐 대중이냐로 보통 판단을 많이 하죠. 예. 오르테가 역시도 엘리트냐 대중이냐로 나뉜다고 봤습니다. 인간이라면. 인간은 그러니까 이 두 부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오르테가는. 자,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었죠. 예. 1920년대, 20년대로 알고 있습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물론 찾아보면 바로 알 수 있겠죠. 저는 2차 세계대전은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날짜를, 연도를 명확하게 기억하는데, 이 1차 세계대전은 약간 헷갈립니다. 20년대로 알고 있어요. 예, 아마도. 자, 어쨌든, 자, 이 20년대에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유럽에서 오르테가가 보기에 이 1차 세계대전, 1차 대전 후에 이제 유럽에서 대중들이 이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영향력을 갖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오르테가 역시 생존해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오르테가가 느낀 거죠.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럽에서 이제 대중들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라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낍니다. 위기감. 대중들의 영향력이 커지면 이제 뭐 독재라든가 어떠한 이러한 억압되는 수단에서 벗어나서 좀 더 민주적으로 가는 거니까 좀 좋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대중의 영향력이 커지면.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르테가가 봤을 때 이 엘리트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 엘리트는 바로 세상을 좋게 만들려는 사람들이에요. 좀 아이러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좋게 만들려는. 세상을 좋게 만들려는 사람이라는 게 뭐냐면은, 자, 어떻게 하면 좋은 사회가 될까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어떻게 해야지만 이 나라라든가 사회를 좀 더 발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 같은 고민들을 하는 사람이라고 오르테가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엘리트란 사회를 좋게 하고자 하는 이런 어떤 지식 같은 게 있어야겠죠.
전문 지식이라는 게 있든가 아니면은 이러한 지식을 쌓기 위해선 노력이 필요하겠죠. 이런 노력을 부단히 하는 사람입니다. 예, 엘리트란. 예, 그냥 엘리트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제 오르테가가 봤던 이제 그러한 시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을 쌓기 위해서 노력하거나 아니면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 무엇보다 중요한 말입니다. 자신한테 임무나 어떤 의무를 부여하는 사람이에요. 자발적으로 부여하는 거겠죠. 임무나 어떤 의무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책임을 부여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이러한 막중한 책임이 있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뭐 기업에 있어서 이제 깨끗한 경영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스로의 의무를 많이 자각하죠. 예, 내가 하는 행동과 말, 그리고 내가 생산하는 제품, 관리 감독하는 그러한 체계가 사회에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것인가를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그죠? 그런 것처럼 이제 오르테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엘리트에 대해서. 그러나 중요하죠. 대중은 어떨까? 오르테가가 봤을 때 이 대중이라는 존재는 바로 사회에도 자신에게도 책임을 잘 안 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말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말입니다. 왜 좋아하냐? 책임 안 지는 게 좋아서가 아니라 정말 책임을 안 지는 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대중들이. 그리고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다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라고 봤습니다. 오르테가는. 이 대중들은. 그러니까 내가 남들과 다르게 뭔가 나만의 뚜렷한 어떤 길이라던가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독자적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 독자적이라는 게 무슨 앞뒤 꽉 막힌 나밖에 모르는 완전 독불장군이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냥 뭔가 다른 사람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나만의 어떤 개성이라든가 장점을 갖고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대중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근데 그런 거에조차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랑 내가 유사하다라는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이제 고통을 느끼지 않고 오르테가는 오히려 이러한 사람들은 기쁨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유사성에 대한 기쁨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자, 그리고 이러한 좀 범용적인 널리 이제 드러나는 의견들 그리고 가치관 같은 것들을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이제 강제로 타인에게 강요하는 인간들이다라고 이제 오르테가는 얘기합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떤 의견이나 이제 가치관이 있죠. 이러한 의견이나 가치관을 강요한다라는 거예요. 타인한테 강제한다라는 거죠. 넌 이렇게 생각해야 돼. 이래야 돼라는 거죠. 예를 들어 하나 말씀드리면 뭐 이러한 윤리적인 문제에 상당히 많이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예전에 아주 옛날인데 프랑스의 어떤 여배우가 이름은 생각은 안 나는데 우리나라가 뭐 예를 들어서 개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 야만스럽다. 인간이라면 개고기를 먹을 수가 없다. 예, 먹는다라는 것은 진짜 인간에게 포기한 짓거리다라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의 뉘앙스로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약간 공공연한 이러한 장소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물론 프랑스 그 여배우 입장에서는 우리의 어떤 반려견이자 항상 인간을 도와주고 함께하는 그러한 인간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소중한 그런 존재인 강아지나 이러한 견 종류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러한 종류들을 식용으로 대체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적잖이 충격을 받았을 수가 있어요. 개인적인 차원에서. 근데 일종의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보신탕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즐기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여배우 생각하고 다르진 않습니다. 예, 겁나 야만스러운 짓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신탕 먹는 게. 뭐 혹시라도 드시는 분들 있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저랑 한판 붙죠, 그냥 말로. 예, 말싸움 합시다. 예, 어쨌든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어쨌든 보신탕을 먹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좀, 저도 마찬가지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의견, 가치관이라고 해서 타인한테 강요한다라는 거죠, 대중들이. 예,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전 대중이 아닙니다. 전 대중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신탕을 드시든, 예, 뭐 개꼬리곰탕을 드시든, 개 내장탕을 드시든, 예, 저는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것은 야만스럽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예, 어쨌든 예, 강요는 안 했어요. 강제도 안 했고, 예, 그건 여러분 가치관이니까. 예, 이러한 것들이죠, 대중들이. 예, 그러니까 나의 가치관이나 나의 의견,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타인에게 강요한다라고 오르테가도 봤던 겁니다. 자, 그리고 대중들의 특징이 있어요. 엘리트들이 노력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자신들이 어떤 사회라든가 어떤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책임지려고 했었다라고 아까 방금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엘리트들이 노력으로 얻은 성과가 있겠죠. 성과, 성취물, 예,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은 피나는 노력과 어떤 땀나는 그러한 어떤 노고에 의한 결과겠죠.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을 오르테가는 이 대중들은 그냥 당연한 것처럼 취급한다라고 봤어요. 그냥 이것들을 엘리트들이 노력해서 얻은 성과나 성취물을 권위라고 해야 되나? 아니야, 권위가 아니지. 권리입니다. 예, 권위가 아닙니다. 예. 자, 엘리트가 노력이나 성과 이러한 것들로 통해서 얻어냈던 이러한 가시적인 성취물 같은 것들, 성과 같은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데, 이제 이러한 것들을 대중들은 그냥 자신들이 누릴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권리가. 예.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누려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오르테가가 봤을 때. 괘씸한 거죠, 한마디로. 예. 대가도 없이, 예, 마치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그들이 해놓은 거, 나는 그냥 누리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예, 대중한테 깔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남들이 고생해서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이제 뭐 쉽게 돈을 버는 사람들이라던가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이제 뭐 저작권에 있어서 어떠한 뭐 책임 같은 것도 지지 않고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예, 마음대로 사용한다던가 뭐 오용한다던가 이러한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대중들은 엘리트가 구축해 놓은 기술이라든가 지식 같은 것들을 결국 당연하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력도 안 하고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하고 그냥 이용만 하고 권리만 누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예, 권리만을 주장한다. 오르테가가 문제로 지적했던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자, 대중이라면 엘리트가 원래 담당했던 이러한 역할들을 뺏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대중들이 엘리트의 역할을 오히려 뺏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말이 좀 아이러니하게 들리실 수가 있어요. 아니, 대중들이 엘리트가 담당했던 노력이라든가 이런 어떻게 자기 발전을 위한 그런 하나의 과정을 자신들도 함께 이제 누리고 추구하려고 한다라는 차원에서 있어서는 좋은 게 아닌가. 엘리트의 역할을 뺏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오르테가는 이런 것을 별로, 별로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르테가도 약간 저랑 좀 마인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간에게 이제 형성된 경향성이라든가 이러한 어떤 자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런 어떤 성향, 특성 이런 것들, 예, 삶에 있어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거치면서 살아오면서 그 개인에게 심어져 있어서 쉽게 변하지 않는 그러한 그 개인의 가치관 같은 것들은 절대 그냥 단순히 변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오르테가도. 그래서 대중들이 엘리트와는 확실히 역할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아, 뭐 쓰레기 같은 놈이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 수가 있냐, 2021년이 다 됐는데 라고 비판받아야 할 그러한, 예, 당연한 어떤 그런 것은 없듯이, 예, 물론 오르테가 역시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대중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중심이고 결국에는 대중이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말에 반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예, 파레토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상위 20%가 예, 80%를 차지한다라는 거죠. 그죠? 예, 이것이 이제 뭐 경제 논리에 따르면은 상위 20% 고객이 그 어떤 업체의 매출의 80%를 담당한다라는 건데 확실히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적용돼요. 예, 부정할 수 없어요. 엘리트들이 노력하는 부분들, 엘리트들이 노력하고 가꾸어 나가는 어떤 그러한 결과라든가 가시적인 부분들이 어떤 나라 경제를 뒷받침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구조나 기반을 마련하고 있는 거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한 나라 체계에서. 예, 그런 역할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오르테가 역시 그렇게 봤던 거예요. 이들의 어떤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대중이 그냥 얄팍한 눈속임으로 대충대충 배운 것들을 약간 모방하는 식으로 과연 따라할 수 있을까? 그들이 졌던 책임을 똑같이 질 수 있을까 하면, 예, 저 역시 이것 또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로 오르테가는 대중의 반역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대중들이 엘리트의 역할을 뺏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약간 안일한 지식과 안일한 이러한 뭐라 그래야 돼? 모방심리, 나도 좀 특별해 보이고 싶어하는 약간 그러한 특징들, 그러한 욕구들을 통해서 충분한 지식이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어떤 그런 인간적인 그런 품성, 자질이 갖춰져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런 사람인 것처럼, 예, 어떤 청결한 어떤 그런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는 것도, 예, 이런 거에 포함되겠죠. 대중의 반역에. 그죠? 자, 그래서 세상은 엘리트의 노력에 의해서 설립되었다, 성립되었다라고 오르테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원래 엘리트가 있어야 할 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소를 대중이 이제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예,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뺏는다, 침식해 간다라고 봤던 겁니다. 이 부분 참 의미심장하죠. 그죠? 원래 엘리트가 있어야 할 장소가 있는데 그 장소를 대중들이 자신들의 이익이라든가 어떤 사적인 그러한 어떤 영위라든가 영달을 위해서, 예, 그러한 어떤 개인의 욕심이죠. 그런 것을 위해서 눈속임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대중들한테 자기가 좀 엘리트처럼 보이려고 한다라는 약간 그러한 느낌도, 예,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 말하는 대중이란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예. 여기서 말하는 대중이 어떤 존재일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대중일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조금 더 부차적인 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중이라는 것은 실제 직업이라든가 계급이 아닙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무슨 뭐 오르테가가 지금까지 계급론자라던가 어떤 이러한 뭐 이분론자 약간 그런 느낌, 사회를 약간 양분화시키려는 약간 갈등적인 입장이다, 갈등론자 같이 느껴졌다라면 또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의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대중이라는 것을 분류하는 기준이 실제로 직업이나 계급이 아니에요. 자, 그럼 뭐냐? 자, 오르테가는 이 대중이라는 것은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죠? 마음가짐으로서 내가 대중이 아니고자 하면 내가 대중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무슨 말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나의 의견이나 가치관을 강요하지 않고 넌 이걸 따르지 않으면 안 돼. 이게 진리야. 무조건 이것만 지켜라고 이렇게 주장하지 않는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짐하거나 행동하면 그런 마음가짐을 지니고 있는 순간 그 사람은 대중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 부분은. 자, 그래서 결국 과학자 같은 이러한 사람들도, 예를 들어 드리면 이런 과학자 같은 사람들도 얼핏 보면 우리는 뭐 과학자라고 하면 엘리트 같은 느낌이 들죠. 정치인 하면 뭔가 엘리트 느낌 들고, 그죠? 정치인 뭐 이런 사람들, 기업인 이런 사람들 다 뭔가 엘리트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뛰어난 과학자라도, 그죠? 그 분야에 대해서 이제 그럴싸한 코멘트를 하게 된다면 그런 사람들은 이제 대중 중에서도 몹쓸 부류라고 이제 오르테가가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좀 재밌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과학자나 정치인이라고 하더라도 소위 말해 사회적으로 엘리트라고 분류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근데 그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그럴싸하게 이제 소위 말해 지껄이는 사람들 있죠. 예, 지껄이는 사람들은 이제 오르테가가 대중인데 이런 사람들은 대중이 맞다. 확실히 대중인데 그 대중 중에서도 몹쓸 존재다라는 게 재밌는 거죠. 그죠? 예, 의미심장한 거죠. 예. 대중이면서도 몹쓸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엘리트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과학자다, 정치인이다, 뭐 평론가다, 기업인이다 하더라도 그런 부류들은 스스로가 뭐 스스로를 마음가짐으로서는 내가 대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예, 마음가짐으로는 뭐 결정되는 거니까 오르테가가 봤을 때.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마음을 먹더라도 내가 만약에 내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짓거리고 있으면 나는 대중이고 대중이면서도 심지어 몹쓸 놈이다 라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은 또 이제 약간 좀 위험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좋네요. 예, 제가 생각하는 또 가치관하고 상당히 일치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오늘은 네, 오르테가에 대해서 이제 어떤 사람이었는지 하고, 예, 그리고 대중의 반역, 오르테가가 얘기했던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이 개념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강의, 예, 유익한 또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